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유성사에서 편집 및 표지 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에 관계없이 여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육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하베런 메디앤뷰티에서 시각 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오십칠 세 이하 남녀 모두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삼 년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노크노크에서 C 프로그래밍 언어 전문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과 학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일 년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트래블메이트에서 웹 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세피스에서 시스템 소프트웨어 및 운영체제 프로그래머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승리하이텍 주식회사에서 통신 관련 장비 설치 및 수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과 경력에 관계없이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강택 엔지니어링 주식회사에서 신입 플랜트 공학기술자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디앤드엠에서 웹마스터 및 웹개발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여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일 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엠지엠엘에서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 전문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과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비엠에서 전산 소프트웨어 기술 영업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과 경력, 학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.